그냥 탈탈 다 털어. 사탄의 역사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예수 믿어 구원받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뭐 큰 부자 되려고 바치면 하나님이 더 줄 것이다. 우리의 것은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께 드리면 되는 것이, 이거 드려가지고 많이 내가 받아야 되겠다. 10배, 100배, 1000배를 받아야 되겠다. 이것은 또 안 되거든요. 신명기 5장 27절 말씀 다시 한번 봅니다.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신명기 5장 29절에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이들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은 우리는 직접 하나님의 음성 듣지도 않겠고 하나님을 직접 보지도 않겠습니다. 모세 당신이 가서 하나님의 말씀 듣고 그대로 전해주면 우리가 그대로 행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모세에게 부탁을 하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그 말씀을 드리니까 하나님께서 물론 그 말씀을 딱 들으셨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니까. 항상 그들이 이런 마음을 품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존중하며 하나님 섬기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한다. 그렇게 할 때 그들이 영원히 그들과 그 자손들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한다. 이 복받기를 원한다 그 말씀은 뭐냐면은 그들이 좋게 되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좋을 것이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다는 거예요. 뭐 복을 그냥 엄청 받아가지고 막 그것보다는 좋을 것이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다는 거예요. 아, 우리가 뭐 사업이 잘 되고 자녀가 잘 되고 뭐 모든 이 만사형통해도 하나님 보시기에 안 좋아버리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것이 바로 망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비참한 것입니다. 사람들 보기에는 아, 좋네, 성공했네, 복받았네, 잘 됐네 했는데 하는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니요. 이러면 그거 망한 거죠. 자기는 알아요. 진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은 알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칭찬하고 내가 잘 되었다고 막 부축해주고 아무리 칭찬해도 나 하나님 앞에서 나는 뭐야? 이게 뭐야? 나 못 살겠습니다, 주님. 이렇게 한 사람들이 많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저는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성도들에게 좀 좋게 전해주고 성도들의 귀에 다 들리게 너무너무 좋게 가려운 길 좀 긁어주고 힘들게 예배당에 왔는데 좀 좋은 말씀 복 많이 받으시오.
아이고 그냥 잘 되십시오 막 이렇게 하면 좋은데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잘 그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삶을 사시기를, 그 첫 번째 하나님 말씀을 잘 알고 깨달아야 그렇게 살 수 있거든요. 마음이 평안해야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가는 곳곳마다 미움을 받아가지고 시기를 받고 미움받고 핍박받고, 근데 저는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 그게 사명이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들을 때 여러분들 마음에 아, 나는 그렇게 안 배웠는데 왜 목사님은 또 틀리게 이야기합니까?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말씀 듣다 보면은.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또 저를 싫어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저는 항상 각오가 돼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진짜 네가 말씀을 전하느냐, 하나님 보시기에 바로 참되게 전하는 사람들을 의식해서 사람들에게 좋게 하려고. 바울사도 그랬지 않습니까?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사람들을 기쁘게 하라. 둘 중에 하나, 누구를 기쁘게 하겠는가? 그러면 당연히 핍박을 받게 되어 있고 시기와 미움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바르고 참되게 알고 깨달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 말씀을 깨닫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걸 각오하고 항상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럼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성도들의 그 의무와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가 바르고 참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다면은 모세처럼 하나님 말씀 그대로, 아까 그 냉장고 내가 그대로 가져오십시오 그러면 그대로 갖다 줘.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전해주는 것. 이렇게 하고 있다면 그 말씀을 듣고 내가 그 말씀대로 행해 살아가야 될 그 의무와 책임이 나에게 있다니까. 듣는 사람에게 야, 난 듣고 그냥 끝나는 거지. 당신은 전하십시오. 나는 듣겠습니다. 그것이 아니라니까요. 그게 우리 그 무한한 책임이 있어요. 우리에게도. 제가 그냥 막 살도록 하는 건 아닙니다. 제가 책임 지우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책임을 지우시는 거예요. 출애굽기 20장 18절로 19절 우리 아까 봤습니다. 백성이 우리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십시오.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우리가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일생에 있어서 기도할 때 응답을 빨리 받아야 되는데 답답하죠? 하나님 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이 어려운 일 당했는데 기도하는데 대답이 없어. 하나님께 대답이. 나 병 좀 치료해 주십시오. 언제 치료해 주실랍니까? 내가 뭔 약을 먹어야 낫겠습니까? 대답이 없네. 그런데 사람들은 대답해 줄 수 있죠. 사람들은, 의사들은 대답해 줄 수 있고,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빨리 응답을 좀 해주십시오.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에게 일일이 어떤 것에 대해서 기도에 대한 응답하시지 아니하시고, 뭐 아까처럼 막 음성을 내가 들었다, 막 내가 교회 건축 헌금을 하기 위해서 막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아까 그것처럼 막 퇴직금 다 바쳐, 아파트 팔아도 바쳐, 재산 다 바쳐, 그렇게 하시지 않는다니까요. 직접 직접 딱딱 음성으로 안 들려주신다니까요. 그렇게 하고 목회 잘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막 뭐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렇지만 말씀은 그것이 아닙니다. 구약 때도 그랬다니까요. 모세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 듣고 우리에게 전해 주십시오. 우리가 직접 듣지 않게 해주십시오. 제발. 우리가 죽겠습니다. 죽습니다. 큰일 납니다. 여기 목사도 직접 듣는 거 아니겠죠. 오늘날에. 옛날에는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주셨고, 그래서 옛날에는 음성, 환상, 또 꿈으로 그렇게 주셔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행하도록 구약성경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날은 성경이 다 기록됐다니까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시고 무엇을 기뻐하시고 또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가, 성경이 다 기록되어 있다니까요. 그대로 하면 돼요. 그대로 믿으면 돼요. 그게 답니다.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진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참되게 알고 깨달아가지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바로 참되게 선포되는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잘못 들어보면 잘못된 대로 가버립니다. 거의 마치 신앙생활 잘하는 것처럼 1등 신자인 것처럼 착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 하나님의 말씀 선포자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건 어떤 돈으로 그 값어치를 칠 수가 없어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 제대로 된 말씀을 듣고 우리의 마음이 고쳐지고 바른 신앙이 아닌 사람들이 바른 신앙으로 되어지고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말씀이 성령의 역사로 깨닫게 되어지고 그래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된다면 이것이야말로 어떻게 돈으로 비교합니까? 재물로 비교합니까? 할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이 나 죽고 싶은데 자살하고 싶은데 어떤 사람이 말만 들을지라도 말만 들어서 그가 살아날 때 제2의 인생을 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요. 성령 하나님 역사하셔요. 네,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 잘 알고 깨달아서 그 말씀대로 항상 사시길 바랍니다. 저는 말씀을 제대로 그대로 전하겠습니다. 어떻게 평가하시든지 간에 제대로 전하고 하나님의 평가 항상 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선포자와 교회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선포자는 오늘날에 하나님 기록된 이 말씀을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고 참되게 해석을 해서 성도들이 그대로 전해주는 것입니다. 내 생각은 이렇습니다. 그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여기서 뭐 변조를 시키고 더하고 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럼 많은 훈련이 필요하고 말씀 선포자도 많은 훈련이 필요하고 많은 어떤 연단이 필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또 많은 성경에 대한 많은 지식들을 가져야 됩니다. 막 아무나도 하는 거 아니에요. 정확하게 해야 된다 그 말씀입니다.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들은 그 말씀 듣고 말씀을 깨달아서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다고 그랬죠. 목사가 못 깨닫게 해줍니다. 막 기도 많이 한다고 못 깨달아요. 성경 막 쓰고 읽고 외워가지고 유대인들 성경 외우는데 뭐 쓰는데 아는데 뭐 모태에서부터 그냥 어머니 배에서부터 그냥 다 알고 있었는데 예수님을 믿지 못하니까 말씀을 못 깨달아 버린 거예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그냥 사람일 뿐이다 그건. 그러니까 죽여야 돼 예수님은. 예수 믿는 사람들도 완전히 잘못된 사람들이다. 이슬람교도 역시 우리들에게 예수 믿는 우리 성도들에게 아주 저 사람들 멍청한 사람들 잘못된 사람들이다. 예수님이 하나님도 아닌데 하나님으로 믿고 있다. 자기들을 구원했다고 구원자라고 이렇게 이야기한다니까요. 그러면 구원받습니까? 멸망받습니다. 아무리 그들이 공을 들이고 뭐 이름이 나고 아무리 그래도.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모르고 뭐 유대 교를 우리가 유대인들을 본받자. 아, 본받을 점도 물론 있겠죠. 근데 그걸 기독교에 또 거꾸로 이제 들여와가지고 한 사람들이 있어요. 유대인들은 이렇게 교육시켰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뭐 반복해서 읽었고 들었고, 아, 그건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그들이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안 믿어요. 안 믿는데 왜 그들의 교육 방식을 그대로 가지고 오냐고요. 아무리 교육 방식이 좋고 아무리 모든 것을 잘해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믿지 않아버리면은 세상이에요. 허탕입니다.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Nothing, 아무것도 없어. 끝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을 잘 알고 깨달아서 그 말씀대로 온전히 사시면 여러분들에게 좋을 것이다. 좋다는 거 항상 기억하시고 그 안에는 복도 들어있고 다 들어있습니다. 좋은 것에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삶을 살 것입니다. 항상 그 생각 가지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